안녕하세요 모베러 여러분, 반갑습니다. 6월 패치노트 미리 보기로 찾아온 프로게이머 절절포입니다. 어썰트 아레나 모드에 등장한 사녹맵, 그리고 자신의 아레나 실력을 측정할 수 있는 레더 아레나까지 6월 패치노트 미리 보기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기존 어썰트 아레나 모드 내에 사녹맵이 추가됩니다. 어썰트 아레나 모드의 경우 일반 탭, 아레나 탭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하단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여 자신이 원하는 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어썰트 아레나에 대해 모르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, 어썰트 아레나는 기존 팀 데스매치와 다르게 자기장이 존재하며 클래식 맵 내에 랜덤한 위치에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. 맵 곳곳 보급 상자가 리스폰되며 해당 상자를 엄폐 삼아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6월 11일부터는 어썰트 아레나 사녹맵 추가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 이벤트에 참여하면 포유 상자 4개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많은 모베러분들이 원하셨던 레더 아레나가 6월 27일부터 오픈됩니다. 레더 아레나의 경우 2주간 진행되며 레더 아레나를 플레이하여 자신의 아레나 tier를 올릴 수 있습니다. 레더 아레나 tier 구성은 랭킹 모드보다 조금 간소화되어 브론즈부터 에이스까지만 존재합니다. 지원 맵은 다음과 같습니다. 레더 아레나를 플레이하면 tier 달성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. 골드 tier 달성 시 치킨 메달을, 다이아 tier 달성 시 논란 치킨 프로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레더 아레나가 종료되면 칭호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. 레더 아레나 랭크 상위 1000위 유저는 아레나의 제왕 칭호를 획득하게 됩니다. 6월 20일부터는 이전과 다른 코어 서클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해당 모드의 경우 3.5 곱하기 3.5km 특수자기장이 설정되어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에 기존 에란겔 대비 빠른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코어 서클 모드에서는 별도의 부활탑 없이도 팀원을 부활시킬 수 있으며 전투맵 곳곳에 방위포대 건축물이 등장합니다. 또한 방위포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상자에는 대량의 아이템들이 등장합니다. 방위포대에는 상호작용할 수 있는 대포방어 기제가 등장하는데요. 상호작용을 통해 엄폐물로 활용하여 전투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6월 패치노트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 절절포가 들려드린 6월 패치노트는 어떠셨나요? 이번 패치노트에 대한 의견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소식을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알 수 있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공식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지금까지 프로게이머 절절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